권성동에게 핵돌직구 날리는 강유미, 그리운 매운맛.
의원님 안녕하세요. 저 실례지만 저기 강원랜드 몇 명 꽂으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무슨 방송이에요?
저 SBS 블랙하우스입니다.
아, SBS도 그런 게 만들었나?
예.
어, 그래요?
네. 몇 명 정도 꽂아주셨습니까?
말씀이 좀 거치시네.
아, 채용을 시켜주시는 거죠?
꽃단이 뭘 꽂아요? 전혀 없어요.
정말 한 명도 없으세요? 저때 레이저가 사람 눈에서 나올 수 있다는 걸.
검사 같으시네.
저요 검사는 아니고 그냥 저 개그맨입니다.
이름이 뭐죠?
<laughs> 강유미입니다.
오, 아, 이름 들어봤지, 알지.
<laughs> 아, 저 아세요? 아, 예, 많이 좀 바뀌었죠?
TV에서 보는 거랑 다르네.
정말 한 명도 없으시면은 검찰에 증거 삭제는 왜 저기 의뢰하셨어요?
전혀 그런 사진 없어요.
아, 그런 사실 없으시군요.
예.
그러면 검찰에 시키지도 않은 일을 왜 했을까요? 시키지도 않은 일을 왜 했을까요?